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원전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습니다. 자, 먼저 두산중공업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중공업이 지난번에 자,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자, 이렇게 마지막에 불꽃 슈팅이 나오면 항상 매도의 자리다. 여기서는 들어가지 말고 삼만 원을 이탈하게 되면은 삼일선을 기준으로 해서 매도 자리를 보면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항상 이제 이렇게 꼭대기에서 이제 들어가신 분들이 계시죠. 자, 그래서 내려왔을 때 요 조정을 받을 때가 첫 번째 이제 또 반등이 나올 타이밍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반등이 나왔는데 여기서 바로 삼만 원으로 못 간다. 쌍바닥을 만들어야지 또 올라갈 수 있다. 자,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렸는데, 자, 지금 이제 슬슬 쌍바닥을 만들고 있죠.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 자리가 이만 이천오백 원을 찍고선 살포시 반등을 해줬고, 다시 조정을 받고 이만 이천오백 원 위에서 지금 이십일선 위로 안착하기 위한 자, 이런 쌍바닥 모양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두산중공업도 다시 한번 에, 이만 칠천오백 원대 이 쌍바닥의 첫 번째 일 번 고점이요. 자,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은 삼만 원에 다시 한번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것입니다. 자, 두산중공업 다시 한번 쌍바닥 만들고 나서 반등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이 탈원전 관련된 이 원전이요, 정책적으로도 지금 계속 이슈가 되고 있기 때문에 예, 한 번에 죽지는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랬더니 지난번에 이 우리기술, 뭐 보성파워텍, 한전산업 다 이 원전 관련된 종목으로 최근에 급등을 해주고 있었는데, 자, 우리기술도 똑같이 한 차례 상승이 있은 후에 조정을 똑같이 보이죠. 자, 그리고 나서 바닥을 다지는 모습이 나와주고, 자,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는 삼각형으로 이 수렴하는 자, 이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조정 시의 패턴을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알아두시면은 이 좋을 것 같아요. 조정 시에는 반등이 나오는 패턴이 몇 가지가 있는데, 자, 그 중에서 이 쌍바닥 모양, 그죠? 뭐 혹은 이제 쌍바닥 만들고 쓰리바닥까지도 만드는 경우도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우리 기술처럼 이렇게 삼각형으로 수렴하는 요 삼각형 패턴이 있습니다. 자, 또 혹은 이 박스권을 만들어 놓고선 이 박스권 돌파하게 되는 이런 모양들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일전에도 이 아이비 김영이요. 예, 일자리 관련주인 아이비 김영을 지금 이제 이미 급등을 해서 이런 데서는 매수하면 안 돼요. 자, 보시면은 이 한 차례 상승이 있고 나서 자, 이렇게 쌍바닥을 이렇게 만드는 거. 요 쌍바닥이 완성된 거 보고 요런 구간에서 또 한번 이 매수 타이밍이 됐다라고 말씀드리고 바로 이제 급등을 했었죠. 자, 이런 모양으로 자, 원전 관련주들도 지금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할 예, 그런 모습을 만들고 있다. 자, 근데 두산중공업은 사실 예, 코스피 이백에 좀 무거운 종목입니다. 항상 이 마지막에 크게 이렇게 슈팅이 나오잖아요. 예, 이러면은 이 중소형주에 비해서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예, 움직임이 그다음부터 좀 더딥니다.
충분한 여유를 가지고 시간적으로도 조정받는 기간이 좀 길어야 다시 반등할 수 있다. 자, 그리고 보성파워텍도 오늘 반등을 조금 주고는 있지만, 자, 직전 고점이 한 오천칠백 원대 정도 되는데요. 자, 이 오천칠백 원대를 계속해서 이제 try를 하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됐습니다. 자, 서서히 저점을 높여가면서 삼각으로 수렴을 하고 이 오천칠백 원 전고점을 돌파 시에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자, 그래서 보성파워텍도 다시 한번 이 전고점 돌파를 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는 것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들이 순환매를 하면서 갑니다. 첫 번째는 두산중공업이 갔으면 두산중공업이 먼저 올라갔고, 그 다음엔 또 보성파워텍, 우리기술, 또 한전산업, 자, 이런 종목들이 이 차례차례대로 돌아가면서 순환매를 하면서 이 급등을 시킵니다. 자, 오늘은 우리기술이 올라갔다면 또 다음에는 다른 종목이 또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최근의 패턴이 한 번 대장이 영원한 대장이 아니고요. 예, 이 무대기로 움직이는 테마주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를 한다. 이 순환매를 한다는 것이 바로 특징입니다. 요거를 꼭 기억해 뒀다가, 자, 자리를 만드는 종목들, 딱 자리를 만들어 놓고 치는 종목들을 우리는 좀 주의 깊게 집중해서 봐야 될 것입니다. 자, 다음은 서린바이오입니다. 자, 서린바이오는 지난번, 지난주였죠. 이때였죠. 예. 자, 요런 자리에서 한 번씩 이 급등 이후에 요, 요 보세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쌍바닥을 요렇게 만들면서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했죠. 자, 여기서 한번 수급이 들어왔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그냥 쭉 떨어질 수도 있고 지지를 받는 모습이 나올 수 있는데, 이 지지 받을 때, 자, 이런 자리에서 서린바이오 종목을 몇 번씩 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전일에 또 오늘까지 슈퍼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 지금 바이오 중에서 특히 이제 백신 관련주들, 이 엠알엔에이 관련주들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지금 화이자, 또 모더나, 자, 이런 백신이 이 국내에서 이제 십억 회분, 십억 회분이면 대단하죠. 십억 회분이 생산할 수 있는 위탁 생산 협의 소식이 나오면서 급등을 했습니다. 자, 보면요, 항상 세력들이 이미 알고 있어요. 얘네들은 차트에서는 세력들이 만들어 놓는 게 보이죠. 예, 쫙 하고선 아, 또 이 종목이 더 이상 안 떨어지는구나. 한번 수급이 이때 왕창 들어오고 오고 나서 안 떨어지고 있다는 얘기는 또 한번 끌어올리겠다는 얘기죠. 자, 그러기 때문에 차트를 분석하고, 자, 그런 자리에서 여러분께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서린바이오는 이렇게 꼭대기에서만 들어가지 않으면 돼요. 항상 이 소식이 나오고 뉴스가 나왔잖아요. 나왔으면 이제 급등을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나서 이 뉴스가 터진 다음에 들어가면은 안 된다. 네. 항상 그 전에 자리를 보고선 들어가야 우리는 예, 급등을 먹을 수 있, 이렇게 항상 조정 자리에서 관심 있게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동안 대표적인 백신 관련주 중에 진원생명과학이라고 있었죠. 자, 이게 뭐 진원생명과학은 너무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죠? 이만 원부터 시작된 종목이 오만 원 넘어까지 올라갔어요. 자, 그러면 갑자기 급등을 했기 때문에 자, 이런 거는 위에서는 이 완전 이제 선수들의 영역이죠. 예, 아주 짧게 이 단타나 칠 수 있는 구간인 거고, 자, 여기서 뭐 더 뭐 더 올라갈 테니까 난 여기서 막 잡아서 끝까지 가야지. 자, 이런 것보다는 조정을 기다렸다가 조정을 기다렸다가 또 조정이 금방 나옵니다. 자, 여러분 올라갈 때 한, 한 번에 막 상한가 치면서 삼십 퍼센트씩 올라갔던 종목은 거꾸로 생각하면 내려올 때도 빨리 내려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항상 이런 부분들을 예, 내려오면은 공략을 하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테마도 순환매를 하고 테마 속에 종목도 순환매를 하면서 예, 급등 안 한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케이피엑스 생명과학이요. 자, 케이피엑스 생명과학 보시면은 지난번에도 한 칠천 원짜리가 이 삼만 원 넘어까지 그냥 단숨에 갑니다. 자, 물론 뭐 갈지 안 갈지 그거는 몰라요. 하지만 자, 완전 바닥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만 원대 거의 바닥권에서 만 원대 거의 바닥권에서 쌍바닥을 만들고 있죠. 자, 이렇게 크게 보면은 자, 이런 쌍바닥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둥글게 크게요. 자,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바닥을 다지는 모습이 확인이 됐고, 자, 케이피엑스 생명과학도 역시 이 백신 관련주로 또 특히 이제 화이자 관련주로 우리가 알려져 있습니다. 기억해 두시고요. 자, 케이피엑스 생명과학 같은 경우 자, 아직 급등한 흔적이 없습니다. 이제 바닥권에서 돌려서 올라오면서 자, 바닥에서 거래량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나와요. 자, 그러면서 이 이평선인 육십일선을 이제 오늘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바닥권에서 단기 이평선, 장기 이평선을 다 이렇게 돌파했을 때, 자, 일단은 이평선이 위에 없습니다. 백이십일선도 밑으로 끌어내려놓고 육십일선도 돌파시키고 밑에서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단기 이평선인 십일선, 이십일선은 따라 올라갈 것이고, 자, 이렇게 되면서 케이피엑스 생명과학도 종목 순환매 차원에서 백신 관련주로 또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바닥권 자리에 있다. 자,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또 한 종목 보시면 서울바이오시스라고 있습니다. 서울바이오시스. 자, 이 종목도 보시면 이 바닥권에서 지금 이렇게 쌍바닥이 나오죠. 예, 나오면서 이 종목도 오늘 백이십일선, 육십일선을 다 돌파시켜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아직 급등한 흔적이 없고, 지난번에 여기서 거래량이 뿅 한번 하고 나와서 윗꼬리 달고 쭉 내렸죠.
자, 그리고 나가지고 주가가 싹 돌립니다. 자, 요렇게 윗꼬리가 길게 쭉 달리면서 거래량이 뿅 나온 종목들. 자, 요런 종목들이 예, 이런 봉이 바로 이제 또 매집봉 그리고 개미를 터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거래량 터진 이 자리를 이제 슬슬슬 올라가기 시작을 한다면 돌파시키 이 거래량 터진 자리를 돌파했을 경우에는 예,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울바이오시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날씨가 더워짐에 따라서 날씨가 더워짐에 따라서 에어컨 사용량이 이제 급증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작년에도 이제 경험을 해봤지만은, 자, 에어컨이 있는 실내에서, 예, 에어컨이 있는 실내에서 환기가 안 됐을 경우에 이, 이 전파력이 세다, 예, 전파될 가능성이 있다. 이제 이렇게 지금 우리들이 많이 어, 작년부터 경험을 해서 알고 있죠. 자, 서울바이오시스가 이 살균 입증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유브이 엘이디 바이오렌즈라는 이 글로벌 회사 두 개사의 이제 공급을 확정짓고 이 신제품 공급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또 이 관련주들 중에 또 여름, 여름 되면서 에어컨에 관련된 예, 또 전파 소식이 나오게 된다면 또 한번 급등할 채비를 딱 만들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서울바이오시스도 한번 바닥권에 있는 종목으로 조정시마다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서 이 바닥권에서 이제 올라오는 종목들, 또 상승 초입에 있는 종목들이 항상 관심을 가져야 되고, 이미 다 알려져서 많이 올라간 종목들은요, 예, 사실 단기적으로만, 단타적으로만 접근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다 알려져서 많이 급등을 했다고 한다면 그런 종목들은 예, 슬슬 보유자의 영역이고 항상 가지고 있는 분들이 이제 어디서 팔까를 고민해야 되는 타이밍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이 지금 현재 저가권인지 고가권인지, 또 여기서 더 갈지 아니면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또 매수를 해야 될지를 예, 항상 궁금해 하시잖아요. 자, 그런 부분들 가지고 계신 종목들 또 주식을 하실 때 어떤 종목을 어떤 자리에서 공략해야 될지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 상담 전화번호 남겨놨습니다. 이쪽으로 상담 문자 주시면 잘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정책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또 아주 한 번씩 올라갔다 하면은 멋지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이제 정책주죠. 자, 그 중에서 이제 덕신하우징이 있습니다. 덕신하우징. 자, 지난번에 덕신하우징 연달아서 이제 급등한 이후에 쫙 하고 이제 슬슬 이제 조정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조정 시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예, 거래량이 확 줄어야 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틀 동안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한번 크게 상승을 했죠. 자, 제발 이 꼭대기에서만 들어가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음봉으로 파란색으로 이렇게 내려오기 시작하면, 여러분 그래서 파란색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잘 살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주니까요. 자, 그래서 이제 거래량이 줄면서 슬슬 자리를 잡기 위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셔야 될 타이밍이 오고 있다 해서 이제 알려드립니다. 자, 그리고 자, 이게 무슨 정책주입니까? 예, 바로 주택 공급이죠. 자, 지금 이제 대선의 시계가 이제 돌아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대선주들 가운데서는 지금 예, 우리나라 최고의 이슈인 이 부동산 관련된, 그러니까 이제 뭐 주택 공급이라든지, 자, 이쪽에 관련된 건설주들, 또 건설 자재, 자재 납품하죠. 자, 그래서 또 대형 건설사, 뭐 소형 건설사, 중소형 건설사, 자, 그 중에서도 특히 실적 부분이 바탕이 돼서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들, 자, 특히 이 건자재, 건설 자재를 납품하는 회사들이 크게 실적이 좋아질 수 있다. 자, 이런 기대감 때문에 주가는 상승을 하는 것입니다. 자, 뭐 여당이건 야당이건 그런 걸 가리지 말고, 자, 이 주택 공급에 관련돼서는 모든 대선 주자들이 다 한마디씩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택 공급 관련된 종목들은 예, 반드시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 대선 기간 내내 이슈를 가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많이 올라가지도 않았어요. 이제 일 차 시세 나왔습니다. 조정 시에 멋진 매수 타이밍이 또 오면 여러분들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정 시에 매수 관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범양건영도 예, 뭐예요? 바로 이 주택 공급 관련된 정책주죠. 자, 범양건영도 역시 상한가를 동반해서 한 차례 급등을 했지만, 자, 이제 바닥권에서 이제 정배열 초기로 막 접어드는 구간입니다. 자, 이걸 좀 좁혀서 볼까요? 자, 바닥을, 바닥을 지난 사천 원대를 예, 이 몇 달 동안 횡보를 하고 그 위에 가격대도 해봤자 예, 한 오천 원대, 자, 오천 원대에서 이 사천 원대까지, 자, 이런 구간에서 이제 조정을 한참 보이다가 예, 이제서야 거래량이 터지면서 첫 번째 시세가 뿅 하고 났습니다. 즉 이거는 예, 상승 신호탄으로 보시면 되고, 자, 어디까지 조정이 나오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어디서 지지를 하는가가 중요한 것이죠. 자, 이렇게 지지되는 모습이 여기서 나올지 여기서 나올지 나와 봐야 하는 거 아닙니까? 자, 그 자리가 왔을 때에 지지받는 걸 보고 우리는 들어간다면 틀림없는 수익이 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범양건영도 이제 조정권으로 들어섰다. 자, 제발 양봉으로 막 쳐서 올라갈 때만 들어가지 않는다면 떨어질 때, 떨어질 때 쫙 보고 있다가 떨어진다 그래서 요 위에서 이제 조금 떨어지는데 이렇게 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충분히 하락을 하고 이십 퍼센트 급등을 했으면은 또 이십 퍼센트가 또 내려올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충분히 조정을 받고 더 이상 밀리지 않는, 그리고 거래량이 바짝 줄어 있어야 돼요. 예, 거래량이 확 줄어 있는 상태에서 예, 또 한번 찬스가 온다. 자, 그렇다면 예, 범양건영도 이제 반등의 자리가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자연과 환경입니다. 자연과 환경은 한 차례 올랐죠. 예, 제가 이제 뭐 여러 번 여기서 이제 강조를 한 번씩 드렸던 자리가 왔고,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나도 멋지게 상승을 했는데, 자, 지금 자연과 환경은 거래량이 줄어들고 조정권에 와 있습니다. 자, 조정권에 와 있는데 아직 한번 이게 착 떨어진다든지 그런 게 없어요. 한번 이게 조정이 착 이런 식으로 조정이 확 나온다든지 위에서 확 떨어진다든지 이렇게 한번 가격이 싸게 낮은 가격을 한번 확 떨어지기를 좀 기다리고 있었는데 안 떨어집니다. 아주 세다는 얘기죠. 예, 그렇다면 이렇게 조정 시에도 좀 덜 떨어지고 버티는 놈이 나중에 올라갈 때는 더 세게 올라갈 수 있는 법이죠. 그만큼 예, 상승력이 세다. 그만큼 주가가 잘 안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자연과 환경이 이제 거래량이 줄어든 상태에서 지금 보시면 이제 이십일선을, 요 노란 선이 이십일선인데 이십일선을 아직 한 번도 안 왔어요. 예. 자, 한번 요번에 한번 이십일선에서 지지받는지를 확인하고 타이밍이 본다면 이십일선부터 이제 또 슬슬 모아가기 시작한다면 또 한번 예, 반등의 타이밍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자연과 환경도 역시 주택 공급 관련된 종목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은 동양입니다. 자, 동양도 보시면요. 자, 보세요. 자, 첫 번째 한번 급등이 나왔어요. 자, 조정을 받고 요번에 한 번 더 올랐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조정 구간으로 들어섰는데 요 이천 원대 구간 있죠. 이천 원대 구간. 이 이천 원대 구간을 오면은 계속 지지를 받았더니 급등을 시켰어요. 자, 이제 이천 원 구간으로 슬슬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거래량도 바짝 줄어있는 상태에서 슬슬 이제 저점이 어딘가를 확인하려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 자, 그래서 동양도 주택 공급 관련된 종목으로 이렇게 조정 시에 여러분들이 급등했을 때만 관심을 갖잖아요. 와, 저 종목 여기서 샀으면은 이만큼 먹었는데 그 여기 있을 때는 관심도 없어요. 예. 자, 남들이 관심 안 가질 때, 자, 우리는 관심을 가집니다. 자, 슬슬 이제 자리가 오고 있다. 자, 이런 자리에서는 조금씩 조금씩 이제 관심을 줘야 되는 타이밍이 됐다라고 이제 알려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웹스. 자, 웹스도 이렇게 아주 그냥 이쁘게, 너무 이뻤죠. 너무 이쁘게 조정을 갖다가 양음양 패턴을 그리다가 악재가 한번 나왔어요. 그죠? 예, 악재가 확 나오면서 훅 떨어졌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거래량이 줄면서, 근데 악재가 나와서 떨어져도 그냥 거래량이 고만고만합니다. 거래량이 여기서 빵 터진다든지 이러면은 진짜 안 좋은데, 자, 이렇게 한번 내려오고 나서 더 이상 밀리지 않고 버티는 모습이 이제 나와주기 시작을 했습니다. 육천 원대에서 더 이상 밀리지 않고 버텨준다면은 반등의 타이밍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웹스도 위험 종목에서 경고 종목으로 풀리면서 한 차례 이 반등을 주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딱 악재가 나오는 거예요. 악재가 나와야 주가가 싸지죠. 그렇죠? 자, 그리고 나서 그 악재가 이제 곧 또 한번 저점의 매수 타이밍이 됐고, 그리고 이제는 악재 이후에 호재가 나올 때가 있죠. 자, 그러면은 또 반등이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린 종목들은 다 정책 관련주로, 특히 이제 지금 부동산, 주택 공급 관련된 정책주로 자, 각 대선 주자들이 계속해서 이제 언급을 하고, 또 관련된 대선 주자가 호재 뉴스가 나왔을 때는 또 한번 급등할 수 있는 자, 그런 종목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에넥스요. 에넥스 제가 이렇게 막 올랐을 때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조정이 좀 나와야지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날 갭 띄워가지고 장대음봉 나오고, 자, 오늘도 이제 슬슬 내려오기 시작하죠. 자, 이런다니까요. 내려온다니까요. 예, 이거 언제 내려와요? 근데 내려올 때 되면 올라간 속도나 내려온 속도나 비슷합니다. 자, 이제 쭉 내려와서 전저점 부근, 자, 요런 자리 한번 또 밑에 육십일 선도 있고요. 자, 요런 저가 매수를 해야지 또 우리가 반등 시에 수익이 클 수 있죠. 그래서 저가 매수 타이밍을 보는 것입니다. 자, 언제 내려오나요? 금방 내려오잖아요. 자, 그래서 에넥스도 이제 다시 또 슬슬 예, 타이밍이 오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자리가 오는 종목들, 특히 이제 대선 정책 관련주는 일 년 내내 내년 이월 달까지 움직이게 됩니다. 자, 이제 칠월 달이 시작을 했고 팔월 달이 될수록 정책 관련주들은 더욱더 힘을 낼 것입니다. 대선 정책 관련주 어떤 종목을 사야 되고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될지, 또 저점의 타이밍에서 어떻게 잡아야 될지 같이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상담 전화번호 하나 남겨놨습니다. 이쪽으로 상담 문자 주시면 잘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장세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수는 올라가는데 내 종목은 안 올라가죠. 자, 왜 그러냐면 종목이 순환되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종목 장세일 때 테마주들이 가장 강세를 펼치고 오 년에 한 번 오는 대선 테마가 이 시기와 아주 적절하게 맞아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좋은 타이밍을 같이 잡는다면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